사랑하는 영신교회 성도님들, 한 주 평안하신지요? 내 인생의 찬양 김인영 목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내 인생의 찬양 네 번째 시간에는 우리 특별히 예, 부부로서 우리 권현규 장로님과 안정옥 권사님을 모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 권현규 장로님과 안정옥 권사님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먼저 진행을 하기 앞서서 우리 한 가지 여쭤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이 내 인생의 찬양 어떻게 지원하게 되셨는지 그 동기가 궁금합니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당신 하실래요?
예. 아니, 이것이 우리가 잘 몰랐는데 우리 구역장께서 추천해 주셔서 또 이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은 또 교회에서 행사하는 거라니까는 한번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구역자님이 권면해 주신 것이
예.
예.
앞으로 또 우리 인생에 있어서 큰 추억으로 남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께 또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권사님 영신교회에 언제 오셨는지 하고 어떻게 오시게 되었는지가 궁금한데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먼저 왔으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여기 온 동기는 어, 영신교회를 세우기 전에 이 교회가 대림동에 대림교회로 있었어요. 근데 그때가 뭐냐면 나, 저도 예수를 믿은 지가 얼마 안 됐고, 근데 그 목사님이, 방대양 목사님이 거기다 교회를 자기가 이제 군에 제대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세웠어요. 교회를 거기다. 텐트도 그때도 세운 것 같아요. 근데 그때가 뭐냐면 기장하고 예장하고 분열이 심할 때예요. 그렇게 하시다가 결과적으로는 그 교회를 그냥 당신이 세우셨는데 내놓으시고 다시 여기다 자리를 잡아서 영신교회를 세우게 됐어요.
여기 언덕에 교회가 세워지기 전에 그 전에 같이 따라서 오신 거예요?
예.
이쪽으로? 아, 아 대림동에 있었어요?
교회가 대림동, 대림동에 그게 지금 오성 아파트인가?
예, 예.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야산이었고 그랬는데 거기도 그거를 없애고 그게 이제 대림시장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아,
우리 여기에 처음에 여기는 이 다 이 길가로에서는 아가씨나무가 꽉 찼고 굉장히 이 계단이 몇 계단이 백, 아, 저번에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잊어버렸네.
네.
백오십 몇 계단인가?
음.
계단을 잊어버렸어요. 올라오는 계단이.
그 정도로 높은 언덕이 있었네요.
예, 예.
저 도로 바닥에서, 그러니까 지금 저 사 층이지.
음.
사 층까지 그
예, 예. 그 정도까지 사 층
그렇죠.
올라간 거죠.
높이로.
예.
그, 그 바닥까지 올라간 거지.
예.
그러려면은, 근데 거기에 뭐냐면 다 황무지지. 그리고 그때 이제 사변 나서 환자들이 많아가지고 우신초등학교가 이태리병원이라고 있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서 거기서 죽어가는 사람이 많았단 말이에요. 의사가 제대로 때 없을 때니까. 그랬는데 맨 중, 이 밑에는 많이 무덤이 있었지. 그러니까 공동 완전이라고는 보지 못하죠.
공동묘지예요. 완전히 공동묘지예요.
그렇게 해서는 이제 무슨 콩, 콩 좀 가지고 숨어놓고 그 이제 꼭대기에다가 그리고 이제 빨간 데다 그냥 천막 치고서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는 어, 한국신학대학에서 천막 텐트를 증여받았어요, 우리가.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한 여기 우리 지금 뭐 책에 나온 거는 열세 사람이라고 뭐 그랬는데 제가 알기로는 한 열일곱 사람 돼요.
음.
근데 청년들이 많았어요, 그때.
음.
청년들이 많고 집사님은 한 세 분, 두 분 그 정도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뭐 텐트 치면서 못 박는 것까지 다 해서 제가 여기 오게 됐죠.
음. 음.
그렇게 해서 그대로 이제 여기서 저는 평생을 이렇게 예, 뭐 여기서 결혼했고 아이들 결혼 다 시켜 나서 다 시켰고 사남매를 다 여기서 이제 시켰고 이제 또 음, 말이 길어질까봐 조금 좀 참고될까봐 아, 우리 장로님이 예, 귀한 일을 하셨어요.
네. 네. 네.
어, 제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동생 어린 거를 음, 막내 동생 칠 개월 된 걸 두고 그러니까 그 위에 또 사남매, 삼남매 그렇게 되는 애들을 두고 칠 개월 된 걸 두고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내가 그때 열아홉 살이니까 굉장히 이, 힘들 나이잖아요.
예, 예.
근데 제, 내가 맞이해요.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서 그대로 신앙생활을 이제 내가 대림동에 살면서 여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됐어요. 스물, 그러니까 삼 년 되던 해에 결혼을 하게 돼서 했는데 그 해 아버님이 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그냥 고아가 돼버렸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다. 고아가 된 데다가서 걔네들 뿐이 아니고 그동안에 새어머니가 오셔서 또 이제 애기 낳으시고 임신 또 해서 있고 이런 상태를 어, 여기서 어떻게 에, 누구 이제 소개를 해서 장로님을 만나서 결혼했는데 그 아이들을 다 장로님이 키워서 결혼해서 다 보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귀한 일을 한 분이세요.
예.
사실 그냥 조용하게 계시지만 믿음으로 기도 많이 하시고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평생 우리는 영신교회가 내 집이고 내 집이 영신교회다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도 그냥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영신교회와 거의 인생을 같이 하신, 예, 우리,
그렇죠.
평생 같이 했죠 뭐.
예, 예, 권사님과 장로님, 그래도 우리 권사님과 장로님이 이렇게 교회를 든든히 지켜주셨기 때문에 영신교회가 오늘날까지 그래도 이 지역에서는 소문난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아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잘 이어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기도가 다 쌓여서, 어, 권사님과 장로님 기도 또 물론 많은 분들이 기도하셨고
예. <laughs>
예, 눈물기도 많이 했죠.
그래서 예, 그 기도가 쌓여서 지금의 영신교회가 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사진을 하나 볼 텐데요. 이 사진, 예, 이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 사진에 보니까 예, 아리따운 여성분 네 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laughs> 예,
여기에 권사님 계시는 거죠?
예.
예.
하얀 저고리 입은 게, 아, 그 상복이라, 그게 내가, 예, 그랬고, 거기 앞쪽인가 어디가 이명숙 권사라고 홍기범, 홍,
아하, 그렇구나. 예, 예, 예. 음, 예, 예.
홍철호 어머.
홍철호 장로 어머니,
아, 네. 교회에서 찍은 사진인가요?
예,
그, 그 교회
아,
천막교회에서 뒤에
뒤에만 뒷벽에
교회 뒤에 마당에서.
사택, 그러니까 천막을 치고
천막교회니까는
예,
여기 한쪽에는 교회고 뒤에는 살림집을 해놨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저 집 있는데 가정집 살림하는 앞에 옆에서 찍은 거예요,
음,
이게 교회 벽이에요, 그게.
그게.
아, 예.
음.
이때가 연세가 어때? 어, 열아홉 살 때.
열아홉 살이에요. 예.
아이고, 꽃다운 나이셨을 때.
꽃, 어, 뭐, 머리 요렇게 갈라머리 땄을 때.
예, 예, 예. 자, 또 하나 사진이 있는데 여기 산상 예배 기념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이 사진은 어떻게 산상 예배를 드리고 그것을 기념하면서 찍은, 예, 사진 같은데.
예, 그게 그때, 에, 장로님도 그때는 잘 모르실 거예요.
음,
근데 그때 이제 그때만 해도 가리봉교회가 기장으로서는 제일 가까운 데 있었어요.
예, 예. 아, 네네네.
그리고 거기가 아주 시골이고 토마토 밭이 있고 막 그래서 예배 드리면 가서 막 토마토도 따먹고 서로 이렇게 왕래할 때예요.
어, 음, 예, 예. 아, 아, 예, 예, 예.
그때 최연우 목사님인데 생각이 안 나요. 그래가지고서는 같이 연합해서도 예, 예, 그렇게 산상 예배를 갖드렸어요.
음, 같이 연합으로. 예. 예. 아, 여기 날짜를 보니까, 사진 날짜를 보니까 천구백오십육 년.
일 년 후죠. 예. 예, 오십오 년이잖아요, 우리가.
예, 오십육 년 뭐 오월 육일.
예.
야, 그러면은 전쟁이 끝나지 않, 끝나고 얼마 안
일 년 된 거네.
예.
돼서 야, 정말 오래된, 뭐 정말로 어떻게 보면 산 증인이라고 <laughs> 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그 교회에 담긴 예, 추억의 사진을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볼 사진은 이 사진입니다. 아, 이 사진에 대해서 어떤 추억이 있는지 우리 장로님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예.
그 우리 교회가 어, 정말 처음에 뭐 이십 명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천 명까지 올라갔는데, 그때가 아마 한 칠백 명 됐을 적인데, 어, 여기 사는 집들이 다 집이 다 조그맸어요.
예, 예.
집들이. 근데 제가 그 대림동에다가 집을 한 구십팔 평짜리 집을 지었었어요.
네, 네. 이야, 예, 예, 예.
그러니까는 교인들이,
음.
교인들은 많은데 그때는 친목회를 하면은 한 집으로 몰려가는데 모일 만한 집이 없어요.
네, 예.
그래서 내가 그 집을, 이 집을 질 때 이 마루가 뭐 거짓말 좀 보태만 이만하고 <laughs> 그냥 이거보다 하여간 마루에다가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거실에다가 이제
우리 교인들을 그렇게 친목회, 연초에 친목회에 그때에 우리 집에 앉아서 예배를 보면 이백 명은 앉을 수 있다 하는 정도로다가 그때 그렇게 살은 적이 있다고.
음. 음. 예, 예. 음. 네, 네. 음. 어.
그때에 우리 교 명절 때 와서 우리 가정에서 예배를 보고 이렇게 할 때예요.
음. 음.
윷놀이 한 거죠, 윷놀이.
네, 예. 제가 보니까 저희가 이제 얼굴을 아시는 분은 두 분이 보여요. 험한 장로님하고 박수기
예, 예,
<laughs> 예.
장로님.
예.
예, 얼굴이. 예.
그때는 사람이 아주 엄청 많았어요.
음, 예. 딱 봐도 예, 즐거워 보이네요.
<laughs>
예, 예.
예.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사진 하나 더 볼 텐데 이거는 이제 권사님하고 이제 연관된 사진 같아요.
예.
예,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 예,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 사진은요, 어, 우리가 사업에 실패해가지고 이제 다 처분하고서 부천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부천에 있는 흩어져 사는 우리 영신교회 교인들이 구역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는 정말 사랑 많았어요.
네, 네. 네. 네.
지금도 멀리 있는 거기 권사님 하나가 창원에 있는데도 어제도 전화가 왔어요.
음. 네, 네.
우리가 그때가 제일 사랑했고 너무나 좋았고 너무나 감사하고 싫은 소리 안 하고 주고만 싶었고 그랬다고. 그렇게 좋아할 때 모이기를 즐거워했으니까.
네, 네.
그럴 때 이제 작약도로 가서 구역 예배를 거기서 드린 거예요.
음. 예, 예.
옆에 작약도에 거길 가가지고서 배를 타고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정도로 하여튼 그렇게. 그리고 이 멤버들이 제주도까지 왔어요. 구역 예배, 구역 식구들이.
아, 이야.
<laughs>
끈끈하셨던, 예, 찍힌 연도를 보니까 팔십구 년도로 되어 있어요, 사진이.
예. 예, 그래요.
어, 예, 정말 또 이 사진도 또 오래된 사진 같고, 또 여기 또 많은 추억들이 있는 것 같아서 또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찬양에 담긴 이제 사진을 보고 또 찬양에 대해서 함께 간증을 나누는 시간을, 예, 가질 텐데요.
음.
어, 먼저 우리 장로님하고 권사님, 어, 인생의 찬양, 가장 좋아하시는 찬양, 어, 또 의미가 있는 찬양이 있다면 어떤 찬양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는 저, 어, 오백사십구 장 그 사철의 봄바람,
사철의 봄바람.
아, 사철의 봄바람?
그거는 우리가 이제 식구가 많았거든요.
예, 예.
애들을 길렀으니까.
예,
음, 근데 우리 가정은 정말 찬양을 좋아하고, 그래서 모이면은 이제 무슨 행사 때 모이면 우리 찬송하자 하면은 의뢰 그거부터 불렀다고, 그 찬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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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식구들끼리 모이면은 그거 나오면 직접 사부로 나와. 그냥 그냥 뭐 아들 뭐 나 뭐 할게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가 다 있으니까는 지금도 나는 부르면 베이스를, 베이스를 부르는 게 편해요.
아, 예, 예. 음, 아, 예, 예.
아주 그냥 그, 그 노래는.
음,
그래서 그 노래는 우리 식구들이 다 좋아하고, 또 그 노래가 우리 또 식구에 맞는 노래, 저 찬양이고, 그래서 그, 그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음, 음.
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찬양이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고자 했던 이 가정에서
예.
예.
어, 또 하나로 엮어주는 그런 찬양이 되지 않았나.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물론 뭐 그 시절이 뭐 지금 말씀으로 잠깐 들었지만 또 좋은 추억만 아니라 또 힘든 예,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뭐 다 말씀하지 못한 또 여러
음.
음.
가지 인생의 풍파도 있었겠지만 그런 찬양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까지 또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주고 계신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예, 찬양에 담긴 사진을 부탁드려서 제가 이 사진을 받았어요.
예.
예, 이 사진, 어, 다 여성으로만 거의 구성이 되어 있는, 예.
그게, 예, 그러니까 여신도의 연합회 사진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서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연합회, 지금 남연합회로 갈라져서 지금 숫자가 많아졌잖아요.
네네. 예, 예.
근데 그때는 다 서울연합회로 하나로 묶여,
저 한강 이남까지 다 합해서.
네, 아, 예, 예, 예.
다 묶여 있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는 뭐라 그럴까, 좀 여기보다 서울로 들어가 보면은 다들 수준도 높고 사람도 그렇지만서도 배운 학력도 다들 높고 그랬었어요.
음, 네네. 예, 예, 예.
그랬는데 이제 해마다 이제 지금도 하잖아요.
음, 음,
지금도 모여서 하잖아요. 이제 지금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때 지부를 맡아가지고서는 그거 나갈 때 이제 어, 늘 연습을 그렇게 각 교회에서 모여가지고서 여러 교회지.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발음, 뭐 유석이, 가리봉, 지금 외질 못하겠네. 제가 남성교회 그네가 다 한적이었었거든요.
예, 예.
그렇게 해서 묶여서 근데 그때 그래도 아마 제가 괜찮았었나 봐요.
네.
그, 그 단복을 옷을 한복을 제가 해입혔으니까.
그 한복을 우리가 다 했다고요.
예, 예. 어, 아, 그러셨구나.
지구장이라고, 지구장이라고 해서 그 한복을 우리가 다 했어요.
예, 그때는 살만했나 봐요 아마.
예. 예, 예, 예. 그래요.
그랬던 추억이에요 그게.
네, 네.
예.
예.
예, 그때는 우리가 한참 사업이 잘 될 때, 예?
네네.
그때 내가 생각해 삼십만 원짜리 수표를 가져갔는데 그때 한 벌에 만 원짜리 같아.
어,
그 한복이. 그래서 삼십만 원 가져가서 그냥 그 우리 단원들 자기가 지구장이라고 단원들 한복을 다 입혔다고.
어, 예, 예.
<laughs>
그렇게 또 베품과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때는 그렇게 잘 또 화합이 됐고 연합이 됐고,
예, 예.
예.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찬양할 거예요. 찬양.
그냥 사철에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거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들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오!
안 나와.
아, 잘하셨어요.
안 나와.
박자가 정확하시네.
아, 우리 교인들의 모든 교우들에게 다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까지 우리 영신재단을 지켜주심과 같이 온 성도들의 가정 가정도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예, 저는 지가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다고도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교회에 예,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할 때도 있었는데 어떻게 지내다 보니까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됐어요. 십구 세에서 이 교회에 왔는데 세월이 유수 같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을 얼마 안 했는데 일할 사이 없이 늙어버렸어요. 지금은 암만 하고 싶어도 누가 시키지도 않고, 에? 할 수도 없고, 어? 자기 몸 하나도 가누기가 힘든 때가 됐는데, 우리 사랑하는, 어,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젊고 건강하고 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우리 몸된 교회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시고 큰 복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어, 어차피 이제 자녀들도 이걸 볼 테니까 자녀들에게 한 말씀.
네.
네, 권사님 한번 하시고 장로님도 한번 하시고 권사님도 한번 하시고.
당신이 하세요.
음. 어, 우리 자녀들 정말 아름답게 잘 자라줘서 정말 고맙다. 우리들에게 효도를 잘해주고 부모들에게 즐겁게 잘해주니까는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상입니다.
네. 네, 우리 권사님 한 말씀 하시죠.
예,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들, 우리 영신교회에서 어려서부터 잘 자라서 믿음 안에서 각 가정들을 아름답게 이루고 자기 맡겨진 직분 맡아서 섬기는 제단에 충성하는 것 볼 때 너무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너희들 모든 삶을 볼 때 하나님이 늘 동행하시고 도와주시는 것을 네 자신들도 알면서 부모에게 효도하며 형제들 간에 우애 있고 어, 아름다운 삶을 보는 것을 볼 때에 에, 지, 정말로 얼마나 감사하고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싶어. 너희들 모쪼록 남은 생에 주와 더불어 동행하면서 섬기는 제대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 큰 영광 돌리는 자녀들 되기를 부탁한다. 아멘.
근데 중요한 게 빠졌어.
뭐?
사랑한다는 얘기가 빠졌잖아. 네.
예.
<laughs>
같이 두 분이서 우리 자녀들 사랑한다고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영신교회 성도님들, 예, 사랑합니다 하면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제가 선창할게요.
예.
그러면 사랑, 자, 우리 영신교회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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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고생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아이고, 애쓰셨어요.
아이고, 아이 잘하셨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
제가 잘 이쁘게 편집해가지고, 예, 예, 보내드릴게요. 예, 고생하셨어요.
잘했다고 그래.
어, 쉬는 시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어.
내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잘못한 것 같아서.
아. 아니 원래 본인 이야기 하시는 거예요.